안녕하세요. 정우사진공방입니다. 눈앞을 스치는 바람이 꼬리를 칩니다. 하늘거리는 바람이 구름을 데리고 달아나기도 하고 예쁜 꽃들을 안고 다가오기도 합니다. 가을 속으로 발을 들이밀고 나니 세상엔 참 아름다운 것이 많다는 걸 새삼 느낍니다. 오늘은 때를 놓쳐서 못 볼 줄 알았던 해국을 만나고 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마음은 있는데 짬이 나지 않아서 포기를 했습니다. 영흥도의 해국은 끝물이어서 시들었다는 소리도 들리고 안면도 쪽으로 내려갈 시간은 안 되고 그러다 보니 내년에나 만날 수 있겠구나 생각했습니다. 연휴에 정말 오랜만에 사진 동아리 출사를 했습니다. 한동안 못 만났던 지인들과 담소를 나누며 특별한 걸 찍는다는 생각보다 이렇게 오랜만에 만났으니 우리끼리 얼굴 보며 밥 먹고 즐거이 보내자는 것에 마음을 두었습니다. 배를 타고 덕적도에 내려서 첫 출사지가 소야도였습니다. 소야도는 2, 3년 전 봄에 다녀왔습니다. 그때는 파릇파릇 새싹들이 예뻤었습니다. 덕적도에서 소야도를 건너가는 다리 공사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 보니 다리가 완공되어 건너갈 수 있게 되었더군요. 바다색이 참 예뻤습니다. 코발트빛과 파란 하늘과 너무 잘 어울리는 풍경이었습니다. 그 풍경에 시선을 풍덩 담그기 전 바다 끄트머리에서 내 시선을 먼저 잡아당기는 어여쁜 아이가 있었습니다. 연한 보랏빛 꽃들이 수줍은 듯 가늘게 떨고 있었거든요. 어머나 세상에, 감탄사가 절로 나왔습니다. 못 보고 1년을 기다릴 줄 알았는데 뜻밖의 만남이 되었습니다. 하늘도 파랗고 바닷물도 파랗고 그 주변에 해국이 해맑게 웃고 있었습니다. 정신없이 셔터를 눌렀습니다. 험한 바위 끝에 뿌리를 내리고 매달려 있는 모습이 안쓰럽기도 하고 대견스럽기도 했습니다. 해국은 해안 절벽이나 바위 틈에 자생하는 꽃입니다. 아래에서 위를 올려다보면서 찍거나 높은 곳에 올라가 해국과 눈맞춤을 하면서 촬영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 송이 꽃이 있을 때 촬영하는 방법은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개방조리개를 하고 많은 꽃송이 중 한 송이에만 핀을 맞추고 나머지는 핀이 흐려지게 해서 감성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개방조리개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렌즈의 수치를 최대한 적은 쪽에 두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면 렌즈 2470의 조리개 f2.8이 최대 개방입니다. 이렇게 하면 핀이 맞는 부분만 선명해지고 나머지는 약간씩 흐려지게 촬영이 됩니다. 두 번째는 조리개를 f11이나 f16 정도 조여서 촬영을 합니다. 대부분의 꽃과 꽃잎들이 선명하게 잘 나오게 하는 방법이죠. 세 번째는 삼각대를 사용하고 같은 피사체를 여러 군데 핀을 주어 찍어서 포토샵에서 이미지 스택으로 합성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에서 여러 송이를 선명하게 찍을 수 없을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어떤 방법이 좋은가 하는 것은 각자의 취향입니다. 첫 번째는 감성사진을 촬영할 때 많이 사용하고, 두 번째, 세 번째는 도감사진을 촬영할 때 쓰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감성사진을 촬영할 때 만약에 여러 송이의 꽃이 있다면 앞부분에만 핀을 맞추지 말고 뒤에도 맞춰보고 중앙에도 맞춰보면서 촬영을 해보실 것을 권합니다. 앞의 꽃이 흐려지고 뒤의 꽃이 선명할 때와 뒤의 꽃이 흐려지고 앞의 꽃이 선명할 때는 그 느낌이 다릅니다. 저는 베이비 렌즈 조리개 f1.6을 이용해서 촬영했습니다. 아주 많이 흐려지는 효과를 볼 수 있겠지요. 해국은 역광으로 촬영하기에 딱 좋은 환경입니다. 높은 곳에 있고 바위 틈에 자라서 하늘을 배경으로 역광으로 찍어보면 빛이 옅게 꽃잎의 사이를 지나며 배경 처리도 예쁩니다. 바다를 바라보며 바람에 하염없이 흔들리고 있는 해국을 보니 모진 비바람에도 꺾이지 않고 살아남아서 웃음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에 까닭 모를 뭉클함이 일었습니다. 못 볼 줄 알았던 해국을 봤다는 것에 고마웠고 시기를 놓쳐 시들었어도 반가울 일이었는데 멀쩡하게 화사한 보랏빛으로 웃어주니 더없이 감사할 일이었습니다.
절벽의 바위 틈에 위험하게 뿌리를 내려놓고 바람 부는 대로 흔들리는 해국은 분명 청순한 이미지였는데 자꾸 안쓰러웠습니다. 누군가를 기다려본 적이 있으신가요? 와야 할 사람은 오지 않고 날이 저물고 달이 가고 또 해가 기울고 문 밖에 세워둔 귀는 십리 밖을 서성거려도 오지 않는 그 사람을 야속하다 하지 않고 다시 기다립니다. 해국의 꽃말이 기다림이라고 합니다. 바닷가 절벽에서 먼 수평선을 바라보며 마냥 기다림의 연속이었을 해국. 그 해국의 꽃이 다 타들어가서 어쩌면 연한 보라색이 되었을 거라는 혼자만의 추측을 해봅니다. 원래는 예쁜 보랏빛이었는데 하루 기다리고 한 달 기다리고 1년을 기다리다 보니 그리움이 짙어서 연한 보랏빛으로 되었을 것 같아요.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건 자신의 모든 것을 털어내고 빈 털터리로 허수아비처럼 허허로울 수 있을 때 가능한 일일 텐데 해국은 모든 것으로부터 해탈을 했나 봅니다. 바닷가에 딸 하나를 키우며 사는 부부가 있었는데 사소한 말다툼으로 남편이 배를 타고 어디론가 떠났다고 해요. 부인은 아이를 데리고 매일같이 갯바위에 앉아서 남편을 기다렸는데 큰 파도에 휩쓸려 둘 다 죽고 말았대요. 얼마 후 남편이 돌아왔으나 부인과 딸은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고 하염없이 울다가 갯바위 틈에서 자란 꽃이 부인과 딸을 닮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어진 이름이 해국이라고 하는 전설이 있어요. 그래서 꽃말도 기다림인 것 같습니다. 사소한 일로 마음 상하게 해서 누군가는 떠나고 누군가는 남아서 기다립니다. 기다리는 시간은 정말로 사무친 그리움으로 가득 채운 날들이겠지요. 서로의 마음을 다치지 않도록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했었는데 그렇지 못했다면, 최선을 다해 무언가에 열중했는데 생각했던 결과가 나오지 않았다면 되돌아봄의 시간이 필요하겠지요. 그렇게 했는데도 기다림이라는 카드를 선택했다면 끝까지 기다려봐도 될까요?
억센 바람이 불어도 가느다란 줄기에 의지해 흔들리는 해국처럼 바람 불 때마다 기다림이 불투명해진다면, 바람을 멈추게 할 자신이 없다면 그 기다림의 끝은 어디쯤일까요? 그래도 걱정은 안 해요. 올해 핀 해국이 내년에도 피는 것처럼 바람이 너무 불어 기다림이 힘들어 지치면 잠시 잊었다가 내년에 또 기다리면 되겠지요. 해국처럼.